164쪽에 나와 있는 2012년도 3회 시행했던 E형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과정이 이제 이 책이 사실은 다섯 번째 문제인데 여섯 번째에서부터 10번째 문제는 파일만 있어요. 파일만. 책에는 A, B, C, D, E 다섯 개만 올려놨고요. E, F, G, H, I, J 이렇게 해갖고 10개, 나머지 6, 5개는 이 우리 그 컴활, 길버 컴활 2급에 가보면 최신 기출 문제라는 곳에 여기 있어요. 다 있어요. 문제는 다 있어요. 우리는 5번까지 푸는 거고요. 나머지는 어디 있냐면 여기 최신 기출 문제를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은 PDF 파일로 이제 이게 여섯 번째 문제, 7, 8, 9, 10번째 문제까지 다 있어요. 문제하고 답하고 다 들어있어요. 예, 문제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 해설해 놓은 거 있고요. 다 있어요. 우리 책처럼 다 있으니까는 이거를 더 보시면 되고. 근데 저는 이것보다도 이 책에 없는 앞에 그 최근에 나왔던 시험 문제를 내일 모레 제가 갖다 드릴 테니까는 그거 갖고 풀어보시는 게 낫죠. 아무래도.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는. 자, 길버 컴활 2급의 최신 기출 문제 다섯 번째죠. 암호는 47 at, 그 다음에 408. 입력하는 거 생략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뭐 항상 우리 나왔던 문제 유형인데요. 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고 글꼴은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크기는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진하게 하고 두 줄짜리 치고 이런 거. 어디 갔어요? 여기 두 줄짜리 치고 뭐 이런 거죠 뭐. 그 다음에 A14 얘들은 병합하고 A3부터 G3까지는 어떻게 하라고요? 궁서체에다가 크기는 12, 글꼴색은 노랑이래요. 또 채우기색은 파랑이고요. 거꾸로 하라는데 또 이렇게, 예. 그리고 가로 가운데. 오케이. D4부터 D14, F14부터 F14, G14까지. 여기는 천 단위마다 구분기호 찍어주고 뒤에 얼마를 붙여라? 원자 붙여라. 이거 아주 유행이네. 항상 이런 유형만 나왔네. 그렇죠? 그 다음에 C4부터 C8. 발음이 영 안 좋습니다. 아시아라고 정해놓고요.
그리고 전체 테두리 눌러라 이거죠. 뭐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이런 거는 척척척 진행하는데 얘 실수하시면 안 돼요. 지금 1번 문제는 입력하는 건 오래 걸리니까 나중에 합시다 그랬고, 2번은 쉬우니까 척척척 진행했는데 이거 너무 급히 하다가 실수해서 감점 당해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왼손으로 짚어가면서 오른손으로 마우스 잡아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예. 자, 이거는 뭡니까? 데이터 집어넣는 거, 요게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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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네 번째 요거다 집어넣는 거죠. 여기다 클릭해 놓고 합시다. 열기. 우리 시험 문제는 여기에 같은 기출문제 폴더에 있는 모든 파일에 가서 퀴즈 점수를 불러오는 거죠. 근데 실제 시험은 어떻게 한다고요? C 드라이브. 내 컴퓨터의 C 드라이브에 가면 OA라는 폴더가 있다 그랬어요. OA. OA. 여기는 없지만 OA라는 폴더를 더블 클릭해 보면 거기에 뭐가 있다? 우리 지금 했던 것처럼 퀴즈 점수 점 텍스트 파일이 있다. 이런 거죠. 자, 열기 눌러서 사이사이에 공백이 들어가 있네요. 구분기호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구분기호가. 근데 그 구분기호가 뭐다? 공백이다. 이거지, 공백. 예. 다음. 다른 거 이상 없어요. 열너비 조정하지 않으니까. 그럼 이제 이 데이터를 복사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밑에 있는 답안 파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면 돼요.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퀴즈 점수 점 텍스트 파일은 어떻게 해요? 이건 닫으면 돼요. 요것만 있으면 되니까. 우리 정답 파일 안에다 넣기만 하면 되니까. 자, 개선 작업 어떻게 하는가 한번 해보죠. 지금 생년월일 나와 있는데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꾸미라고 돼 있어요. Now now는 뭐예요? 지금 컴퓨터 상에 있는 날짜와 시간을 보여줘라 하는 함수예요. 데이트는 는 데이트 괄호 열고 연월일 써주면 날짜가 되는 거죠. 그럼 이 함수 써야 되겠고, 엔드는 뭐예요? or는 뭐고? 여기엔 지금 앞에 두 자리, 중간에 두 개, 또 두 개 이렇게 잘라버리는 건데 and니 or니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는 데이트 1900, 1900 더하기 MID 주민번호 첫 번째에서 두 개 자르고 그 다음에 MID 주민번호에서 세 번째 두 개 자르고, MID 주민번호에서 다섯 번째 두 개 자르고, 이렇게 하라는 것 같은데? 1900 더해주래요. 문제지에 보니까 1900 더하기 이렇게 했어. 1900 안 더해줘도 1980 몇 년 하고 나올 건데요. 안 더해주면 어떻게 돼? 지시사항 불이행 틀린 거예요. 예, 이런 건 안타깝죠. 그러니까 데이트 함수하고 미들 함수 두 가지만 썼어요. 알맞는 함수 사용하라 할 때가 참 헷갈립. 예. 이걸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분류 문제는 어떻게 하나 볼까요? 국어 점수가 90점 이상이면서, 아이 참네. 는 if 국어 점수가 90점이면서 이면서 했으니까 and가 앞에 나가야지 뭐. 그렇죠? 그런데 뭐뭐 또는 뭐뭐 90점 이상이면서 영어 점수 또는 수학 점수가 80점 이상이면 그랬으니까 이때는 or 함수가 또 나와야 돼. 아이 참네. 영어가 얼마 이상? 80점 이상이거나 수학 점수가 80점 이상이면은 그럼 뭐라고? 우수 아니면 뭐 공백 이렇게 나오는데 90점 이상이거나 80점이 넘어야 되는데 둘 다 80점이 안 됐어요. 90점은 넘어야 돼. 90점은 넘어야 되고 90점은 넘었는데 80점이 안 됐어. 90점이 안 넘었어. 여기는 80점은 넘었는데. 네, 맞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어는 90점 이상이고 나머지 국수 영어와 수학은 뭐 이래 되더나 저래 되더나 그러니까 or가 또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and 안에 or가 또 나와야 되는 좀 헷갈리는 문제가 될 수는 있어요. 많이 뭐 풀어보시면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격증 등급. 이건 뭘까? ITQ 자격증 같은 경우가 ITQ라는 시험 자격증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은. 200점 이상이면 C등급, 300점 이상이면 B등급, 400점 이상이면 A등급. 자, 없으면 뭐다? 없으면 불합격 이런 거죠. 200점 밑으로 떨어진 199 같은 경우 189 불합격인데 200점 밑으로 떨어지는 점수가 없으니까 if error를 써야 되겠네요. 는 if error.
If error. 그래서 HLOOKUP 내 점수가 이 해당 표에서 찾아서 두 번째에서 있으면 쓰고 없으면 뭐다? 불합격 이렇게 써라 이거지. 불합격 됐네요. 그렇죠? 자, if error 들어갔고요. HLOOKUP 들어갔고요. 그밖에 안 들어갔어요. 다른 거 들어갈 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문제는 뭔가요? 컴퓨터를 판매했나 봐요. 그리고 판매량이 70개 이상인 경우인 대리점수를 세래요. 조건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는 count if s를 써야죠. 조건이 두 개니까는 는 count if s. 첫 번째 조건은 제품명 중에 컴퓨터라는 글자가 있는 걸 찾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판매량 중에 70개 이상인가를 봐야 돼요. 70개 이상인가. 두 군데가 있네요, 뭐. 예. 제품명 중에 컴퓨터를 찾고요. 판매량 중에 70개 이상을 찾으면 되죠. 그러니까 count if s를 써야만이 조건 여러 개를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최종평 결과인가요? 3등까지는 선발이고 나머지는 땡이라고 써있네. 는 if 내 평균을 갖고 따져야 되니까 랭크 함수 써서요. 내 평균이 내 전체 평균들 중에서 3등 이하라면은 선발이 되는 거고요. 아니면 뭐다? 공백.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3등 이하, 3등까지만 선발이고 나머지는 공백이니까 if하고 랭크 함수 아주 전형적으로 나왔던 문제들이잖아요. 지금 문제는요. 어렵지 않은 문제였죠.
자, 이번에는 데이터 통합이죠. 데이터 통합이 쉬워요. 잘 보세요. 지금 총 생산량, 불량품 출고량인데 지금 상단에 1분기, 2분기, 3분기에 있는 거는 일일 생산량, 이 생산 일수도 들어가고 뭐 다 들어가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일단 블럭 잡고요. 블럭 잡고 통합 눌러서 합계인지 평균인지, 평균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평균. 그래서 1, 4분기 거 쭉 블럭 잡아서 추가. 또 2, 4분기 거 블럭 잡아서 추가. 3, 4분기 거 블럭 잡아서 추가. 아, 이때 1, 2, 3분기 순서 상관없어요. 3분기 먼저 하던 3분기 나중에 하던, 3분기 나중에 했는데 중간에 끼어 들어갔어요. 예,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첫 행과 왼쪽 열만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면 뭐 알아서 나오는 거니까. 제가 보기 좋으라고 1분기, 2분기, 3분기 순서대로 참조 영역을 추가한 건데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하셔도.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뭐예요? 또 저번 문제랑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 상여금 비율이 60% 40%로 조정이 될 때 실지급액, 누구의 실지급액인가 볼까? 대리인 사람들의 대리. 자, 먼저 이거부터 할게요. B의 17번째에서 클릭하고 상여금 비율, 그 다음에 H 다섯 번째가 누구죠? 100만원 대리네요. 그렇죠? 여기다가 100만원. 그 다음에 정상인 대리 H 일곱 번째, 조만근 대리 H 아홉 번째 조만근 대리. 3명인가요? 하나, 둘, 3명. 3명의 대리죠. 그렇죠. 자, 가상분석의 시나리오에 가서 비율 증가라고 하는 변경되는 셀은 당연히 D17번째 셀이죠. 이때요. 잠깐만요. 아무데나 클릭하지 마시고 지금 비율이 변동되는 거잖아요. 그럼 비율 변동되는 50% 여기다 클릭해 놓고 시나리오 관리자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변경 셀이 글로 들어가 있으니까 편해요. 비율 증가.
이때 비율이 0.6으로 가는 거죠. 60%. 이번에는 비율 인하. 비율 인하고요. 값은 0.4고요. 두 가지 다 만들었고요. 요약할 때 어디 어디 한다고요? 100만원 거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정상인 거하고 그 다음에 조만근이 거하고 3명 거를 선택을 해서 확인 누르면 예, 바뀌는 거죠. 현재 시나리오 요약이 앞으로 와 있네요. 다행히도. 예, 앞에 오라 그랬으니까 앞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상여금 비율이 50% 현재에서 60%, 40% 조정이 될 때 이 대리라고 되어 있는 세 사람의 상여금이 전체 수령액이 어떻게 변하는지 나타나고 있어요. 예. 지금 오늘 풀어보는 문제하고 이 부분 앞부분 있었죠? 130페이지 이쪽에 가보시면은 피벗 테이블 문제가 나왔고 통합 기능이 나왔고, 그렇죠. 약간 달라요. 시나리오는 꾸준히 나와요. 시나리오는 꾸준히 나오고, 근데 뭐가 안 나왔었어요 지금요? 오늘은 통합이 좀 많이 나왔죠. 계속 통합 나왔죠. 피벗 테이블 아직 안 나왔고 부분합 문제 안 나왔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다음 시간에 풀어볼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는 1번 문제는 무조건 입력하는 거고, 2번 문제는 고치는 거고, 3번 문제는 외부 데이터를 가져오든지 조건부 서식이 나와요. 1번 문제는 입력이고, 2번 문제는 셀 서식 꾸미는 거고, 오늘 풀어본 3문제는 세 번째 문제는 외부 데이터 가져오는 거였잖아요. 그 다음에 요 앞에 풀어봤던 문제에서 3번은 뭐였어요? 연결해 그림 붙여넣기 이런 거였죠? 연결해 그림 붙여넣기. 아니면 뭐 행 전체가 해서 셀 서식 꾸미는 거. 3번 문제는 그런 정도예요. 5점짜리. 그 다음에 문제, 그 계산 문제야 5개가 어차피 함수고. 그 다음에 분석 작업이 시나리오가 나올 건지, 시나리오 작업이 나올 건지, 피벗 테이블이 나올지, 부분합이 나올지, 예. 그 다음에 지금처럼 데이터 통합 이런 거 나올지, 어떤 게 나올지는 몰라요. 근데 만만한 게 이제 시나리오하고 부분합 또는 피벗 테이블 이런 거죠. 통합 같은 거 나오면 쉽죠. 데이터 표나 데이터 통합 같은 거 나오면 그냥 마우스 블록 잡아서 드래그 드래그 추가 추가해서 확인 누르면 되는데, 부분합 헷갈리고 정렬부터 해야 되고, 피벗 테이블 마우스로 드래그 드래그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뭐 선택하는 것도 여러 가지고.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 매크로에 항상 두 문제인데 첫 번째 문제는 뭐예요? 뭐 계산하는 거. 두 번째는 색깔 꾸미는 거. 뭐 이런 문제죠. 뭐. 직사각형 그려가지고요. 예, 직사각형 그려가지고 어디다 갖다 붙이래요? B 15번째서부터 C 16번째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총합계라고 쓰래요. 얘를 누르면 총합계라는 매크로가 작동되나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는 빗면이란 도형을 집어넣으래요. 빗면. 빗면이란 도형을 어디다 집어넣는가 봤더니 E의 15번째서부터 F의 16번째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는 서식이라고 쓰래요. 그러니까 도형 미리 다 그려놓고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총합계 누르면 얘가 나와야 되고 서식 누르면 얘가 어디 꾸며지는 것 같은데, 그렇죠? 뭐 해보죠 뭐. 자, 총합계다 놓고 매크로 누르면 총합계 기록 확인. 자, 첫 번째 총합계에다 놓고 는 sum 교통비서부터 블록 잡고요. 자동 채우기 쭉 하고, 자, 매크로에 가서 기록 중지해 주면 되고, 그러면 이제 총합계 누르면 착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서식 누르면 매크로가 어떻게, 여기 서식이라는 매크로가 작동돼야 되겠죠. 서식 기록 확인. 자, 얘를 눌렀더니 어떻게 한다? 얘가 첫 줄에 대해서는 글꼴 색깔이 진한 빨강으로 오라는 거예요. 진한 빨강. 그 다음에 배경 색깔은 노랑 이렇게 오래요. 그 다음에 개발도구 가서 기록 중지. 자, 한번 해볼까요? 얘를 그냥 기본값으로 돌려놓고요. 자, 서식 누르면 색깔 변했고요. 합계 누르면 합계 나왔고 됐네요. 뭐. 항상 여러분이 매크로를 지정하고 나서요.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기록 중지 꼭 눌러줘야 돼. 실수 많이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꽝 되는 거지 뭐. 차트 문제. 식품명이 건과일이라고 돼 있는 거, 건과일. 지금 커피, 코코아, 쿠키, 사탕, 초콜릿, 건과일. 건과일이 빠졌네. 건과일이 빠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데이터 선택에 들어가서 여기 건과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밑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해라 이거죠. 그래서 건과일도 집어넣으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 건과일도.
어떻게 입력했다고 보세요. 차트 영역을 더블 클릭하면 차트 도구 디자인 탭으로 나와서 데이터 선택 나오죠. 그럼 보시다시피 데이터 선택에 이 점선으로 쪼록쪼록쪼록 움직이는 게 나와요. 커피, 뭐 쿠키, 초콜릿, 사탕 초콜릿까지 갔는데 마지막 건과일에 대한 수익가와 판매가 두 가지를 집어넣으라고 돼 있으니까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건과일 클릭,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 있는 두 가지 드래그하면 차트 속에 포함됐단 말이에요. 이제 건과일이. 예. 확인 눌러주면 건과일 들어왔고요. 자, 이제는 건과일, 그래서 판매가가 뭐예요? 빨간 거죠? 빨간 차트를 뭐로? 꺾은 선으로 바꾸라고 하는 것 같은데? 빨간 거를 꺾은 선으로. 그 다음에 차트 제목 넣고요. 글씨는 안 바꿀래요. 궁서체. 글꼴은 19, 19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19라고 쓰고 엔터 치면 되죠. 그 다음에 굵게는 기본으로 돼 있죠. 판매가, 빨간 판매가 중에 쿠키 거, 제일 꼭대기 거 클릭하고 다시 클릭하면 얘만 선택되고, 그리고 레이블 추가, 오른쪽 눌러서 레이블 추가 누르면 오른쪽에 나타나네요. 그렇죠? 자, 왼쪽에 숫자 축값이 보이는데 이 축값을 어떻게 하래요? 지금 단위가 500만으로 가 있는 거를 얘를 1000만으로, 얘를 1000만으로 바꾸라는 거죠. 1000만으로. 차트형에 클릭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테두리 스타일을 둥글게 하라고. 이건 많이 나왔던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간혹 보면 이 차트 테두리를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어요? 몇 포인트로 두껍게 하시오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3포인트로 하시오 이런 거. 이제 문제 유형이 머릿속에서 잘 떠오르실 거라고. 맞아. 그때는 이렇게도 냈어 저렇게도 냈었는데 뭐 이런 것들. 여기는 지금 법례 얘기는 안 하고 있죠. 법례를 무슨 뭐 어쩌고. 법례는 만만하게 뭡니까? 저쪽에 가면 도형 스타일에 가서 어쩌고 저쩌고 하시오 이런 것도 많이 나왔고 위에다 올려놓고. 예. 해설 나와 있는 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니까.